또 다른 칼국수 가게. 부부가 오전 내 무와 씨름 중입니다.
요즘은 날이 으시가지고 여름이니까 많이 안 담고 지금 다섯 박스, 여섯 박스씩 이래 담거든. 겨울에는 열 박스씩 그래 담아요.
그래서 겨울 때 같은 데는 이백 킬로그램 넘게 담지요. 겨울에는 안 쉬니까 많이 담아도 어, 우리가 관리하기가 좋고.
반찬으로 나가는 깍두기는 이틀에 한 번꼴로 직접 담근답니다.
물을 너무 두껍게 남이 해주는 이 깍두기보다는 내 손으로 내가 해야지 마음이 편안하고 손님들한테 마음 편안하게 대접할 수 있고 그래. 밀가루 국수하고 무하고는 궁합이 맞대. 소화가 잘 되고. 그래서 이게 꼭 그리 필요하다.
남편 종남 씨 뭔가 비장하기까지 합니다.
김치 치댈 때만 딱 사용하는 장갑이에요.
김치 전용 장갑이 있네요.
예, 전용 장갑 딱 오늘 쓰면 말려놨다가 또 다음에 또 할 때 하고. 마늘.
마늘을 많이 해야 시원해.
깍두기의 생명은 양념. 마늘에 찹쌀풀, 고추장까지 듬뿍 넣는데요. 그런데 뭔가 좀 이상합니다.
근데 아내분이 안 하시고 사장님이 다 하시네요?
이제 저 물론 여자분이 해야 되는데 힘이 드니까, 치대는 게 힘이 드니까 내가 대신 해주는 거 있지.
힘만 쓰면 될 것 같지만 구석구석 잘 버무리는 게 관건. 주부 구단도 울고 갈 솜씨, 비장하게 장갑을 낀 이유가 있었네요.
힘들지 않으세요?
힘들죠. 이렇게 힘드니까 내가 해주는 게 있지. <laughs>
처음에는 내가 이래 막 지냈어. 내가 이렇게 막 힘들다는 게 그래갖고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. 그래 한번 바꿔 해보자. 그래가지고 <laughs> 이제 그때부터 이제 계속 이제 했어. 응, 맛있네.
부부의 합작품인데 맛이 없을 리 있나요?
우리가 맛있는 것보다 손님들이 맛있다 해야지 그 보람이, 보람을 느끼지.
나는 어디 가면 깍두기를 안 먹는데 여기 오면은 내가 깍두기를 먹는다면서 얇았어. 내가 먹기 좋았어. 그래 먹는다고 하는 어른들이 많아요. 그래가 내 저녁에 먹게끔 조금 주면 안 되겠나. 그래 봉다리다 조금 넣어주고 그래.
장사가 잘 되든 안 되든 삼십일 년째 작은 공간이지만 옹기종기 붙어서 먹는 바로 이 맛에 여길 찾는다는데요. 게다가 양은 또 얼마나 푸짐한지 별다른 찬 없이 깍두기와 칼국수만 있으면 그만이랍니다.
이래 술 먹고도 이거 먹으면 국물 시원해요. 술도.
이틀에 한 번꼴로 온다는 애주가 손님, 쓰린 속 달래는 데는 시원한 칼국수 국물이 그만입니다.
다른 데는 이런 국물 맛이 안 나요.
몇 년 단골이십니까?
한 십오 년 됐어요.
요즘 단골 손님들이 많이 찾는 별미는 해물칼국수. 홍합에 굴까지 푸짐한데요. 이렇게 국수를 먹는 날이면 잊고 있던 시절이 생각나기 마련. 옛 추억을 꺼내봅니다.
어릴 때 이런 데 다니면서 또 어, 어, 우리 형님들하고 먹었던 거랑 뭐 이런 게 추억이 있으니까 그래 먹는 거죠.